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 또는 종전주택과 신규 분양권, 3년 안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종전주택은 일시적 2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1년 이상 지난 후에 입주권이나 분양권을 취득해야 하네요. 그렇지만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흔히 말하는 실입주 목적의 일시적 주택인 경우도 1년 이상 지난 후에 취득이라는 이 요건이 필요가 한지 딱히 규정이 없다 보니 논란도 있었는데, 이번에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실입주 목적인 경우도 1년 갭은 필요가 하네요. 어떻게 개정이 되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종전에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여기서 신규로 입주권을 취득했네요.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의 일시적 2주택입니다. 비과세 요건을 갖춘 종전주택을 기한 내 양도를 하면 종전주택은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신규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도 아파트가 완공이 되면 입주를 하고 그때 종전주택을 처분해도 됩니다. 입주권을 가지고 제 유튜브를 구독해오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소득세법 시행령 제156조의 2, 제3항 그리고 제4항입니다. 이번엔 종전주택과 신규 분양권입니다. 분양권도 주택으로 보면서 새로 생긴 규정 제156조의 3 종전주택과 신규 분양권의 일시적 2주택입니다. 여기서 분양권은 2021년 1월 이후에 취득하는 분양권입니다.
입주권의 비과세와 규정이 동일합니다. 제2항에 따라 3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도 제3항에 따라 아파트가 완공이 되면 입주를 하고 그때 종전주택을 양도해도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2021년 1월부터 신규로 취득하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면서 입주권의 비과세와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을 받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6조의 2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의 일시적 2주택, 그리고 제156조의 3 종전주택과 신규 분양권의 일시적 2주택. 입주권이나 또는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규정입니다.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 그리고 종전주택과 신규 분양권의 일시적 2주택. 개정되기 전 현행 규정을 간략히 한번 보겠습니다. 156조의 2 주택과 입주권, 156조의 3 주택과 분양권. 앞서 언급한 대로 규정이 동일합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156조의 3 분양권은 2021년 1월 이후에 취득하는 분양권입니다. 먼저 일시적 2주택입니다. 156조의 2 주택과 입주권은 제3항입니다. 그리고 156조의 3 주택과 분양권은 제2항입니다. 첫 번째 요건입니다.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1년 이상 지난 후에 신규 입주권 또는 분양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 분양권의 취득기간 1년 갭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요건입니다. 신규 입주권 또는 분양권을 취득하고 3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됩니다. 1년 갭 그리고 3년 내 처분. 일반 주택의 일시적 2주택과 요건이 동일합니다. 다만 다른 점은 조정지역, 비조정지역 구분 없이 3년 내 처분 요건입니다. 다음은 신규 입주권 또는 분양권을 취득하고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흔히 실입주 목적의 입주권 또는 분양권의 일시적 2주택이라고 합니다. 156조의 2 제4항 그리고 156조의 3 제3항입니다. 첫 번째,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1년 후 신규 입주권 또는 분양권 취득이라는 요건은 없습니다. 취득기간 1년 갭은 필요가 없네요.
두 번째, 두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새 아파트로 입주입니다. 아파트가 완성이 되면 2년 내 세대 전원이 이사해서 1년 이상 거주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종전주택 처분입니다. 아파트가 완성되기 전 2년 또는 완성된 후 2년 내 처분하면 됩니다. 이렇게 실입주 목적인 경우는 아파트가 완공이 되면 입주를 하고 그리고 그때 종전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여기엔 1년 내 취득이라는 요건은 따로 없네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156조의 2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소유한 경우 1세대 1주택의 특례입니다. 제3항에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이상 지난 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해야 한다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4항 실입주 목적의 입주권의 비과세입니다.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엔 1년 후 취득이라는 규정은 따로 명시되어 있지 않네요. 그리고 156조의 3 주택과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1세대 1주택의 특례입니다. 156조의 2 입주권과 규정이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제2항에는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이상 지난 후에 취득이라는 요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3항 3년이 지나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실입주 목적의 일시적 2주택은 1년 이상 지난 후 취득이라는 요건은 없습니다. 2022년 1월 6일에 나온 기획재정부 보도자료입니다. 2021년 세법 개정 후속 시행령 개정입니다. 2022년 시행 예정인 세법 중에서 일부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여기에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이 내용이 있네요. 2022년 2월 중에 공포 예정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6조의 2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의 비과세 특례입니다. 1번에 나와 있는 게 제3항입니다. 앞서 보신 대로 1년 이상 지난 후에 취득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4항 실입주 목적의 입주권의 비과세입니다. 1년 후 취득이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제4항에도 종전주택 취득 후 1년 이상 지난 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 이 규정이 들어가네요.
시행령 시행일 이후 신규로 취득하는 조합원 입주권부터 적용이네요. 다행히도 이미 취득해 있는 입주권은 적용이 안 되네요. 그리고 156조의 3 주택과 분양권의 비과세 특례입니다. 내용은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제3항 실입주 목적의 분양권인 경우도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1년 이상 지난 후에 분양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적용 시기도 입주권과 마찬가지로 시행령 시행일 이후 신규로 취득하는 분양권부터 적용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6조의 2 제4항 3년이 지난 실입주 목적의 입주권의 비과세. 제3항과 마찬가지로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1년 이상 지난 후에 신규 입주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2022년 2월 시행령 개정 후 신규로 취득하는 입주권부터 적용입니다. 이미 취득해 있는 입주권은 1년 내 취득이라도 비과세 받는데 상관은 없겠네요. 제156조의 3, 제3항도 마찬가지입니다. 2022년 2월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1년 이상 지난 후에 신규 분양권을 취득해야 비과세가 적용되네요. 156조의 2 종전주택과 신규 입주권, 그리고 156조의 3 종전주택과 신규 분양권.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3년이 지난 실입주 목적의 입주권과 분양권, 종전주택 취득 후 1년 후 입주권, 분양권을 취득, 이 요건이 추가되겠네요. 실입주 목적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1년 취득 텀은 필요하다는 해석도 있었는데 이젠 정리가 되네요. 그리고 다행히 이미 취득해 있는 입주권, 분양권은 상관없이 비과세가 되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